이찬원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 예상치 못한 비밀이 공개되면서 언급된 사건에 대한 그의 인지 수준과 관련성에 대해 대중의 큰 질문이 제기되었다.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번 주 톡파원 25시의 시청률이 제법 많이 나왔는데 게스트가 김원훈 씨와 효연 씨였기 때문에 아마 시청률이 많이 올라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김원훈 씨와 소녀시대의 효연 양은 동갑이라고 하는데 김원훈 씨가 훨씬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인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김원훈 씨가 군대 갔을 때 효연 씨의 소속 그룹 소녀시대의 노래가 군대에서 엄청 인기였다고 하는데 효연 씨는 전현무 씨를 잘 몰랐다며 전현무 씨를 임채무 씨인 줄 알았다고 고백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바쁘고 국내 활동보다는 외국 활동을 많이 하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김원훈 씨는 최근 핫셀럽이 아니면 나갈 수 없는 유퀴즈 온 더 블럭에도 출연을 했다고 하는데 현재 유튜브 인기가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원훈 씨는 유재석 씨가 롤모델이었다고 하는데 유재석 씨가 롤모델이 아닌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유재석 씨같이 겸손하고 출연자를 보살피며 본인 관리가 철저한 사람은 연예계에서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어린이날과 유니세프 물류센터의 감동. 이번 주 덴마크의 코펜하겐이 첫 번째 관광지로 소개되었는데 마침 11월 20일이 세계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먼저 가서 사전 촬영을 해서 보낸 것 같습니다. 코펜하겐 동물원에는 250여 종의 동물 4,000마리가 보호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 입장료가 55,000원 정도로 유럽의 살인적인 물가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단연 인기는 판다로 마오순이라는 이름의 판다는 사육장을 음양오행에 맞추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북극곰 또한 인기가 있었는데 북극곰이 수영을 하면서 먹이를 사냥하는 모습은 굉장히 날렵하여 곰 같지 않은 민첩함을 보여 어린이들에게 좋은 볼거리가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테마파크와 구호의 로망. 그 다음에 소개된 곳은 티볼리 공원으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테마파크라고 하는데 무려 140년이나 되었고 디즈니를 만들 때 디즈니 회장이 이것을 모티브로 해서 확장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덴마크 투어 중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바로 유니세프 물류센터였습니다. 차별 없는 구호를 목표로 하는 세계적인 구호기구로 교육, 보건, 영양 등 긴급 구호 사업을 담당합니다. 마침 이곳에 한국인이 근무하고 있었는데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이렇게 온 기구에서 활동하는 것이 또한 로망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이준 매니저는 학습 상자 및 출산 키트 등을 관리하며 재난이 없을 경우 일상적으로 구호 물품을 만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약 3만 6천여 개의 학습 상자가 늘 컨테이너로 실어서 필요한 곳에 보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안성기 씨를 비롯한 많은 연예인들이 유니세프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모금을 하고 있으며 효연 씨를 비롯한 소녀시대도 홍보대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찬원의 깊은 관심. 이찬원 씨는 후원 방법이 여러 가지로 다양하다는 것을 이번에 새로 알았다며 특히 이 유니세프 물류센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코펜하겐에 있는 물류센터가 유니세프의 물류센터 중 가장 큰 규모라고 하는데 그 시스템은 대기업의 플랫폼보다 더 잘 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 대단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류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국 상하이 투어 10만 원으로 명품과 미식 체험.
다음은 상하이 투어였습니다. 상하이는 뉴욕에 버금가는 세계적인 문화 도시이지만 규모 면에서는 가장 큰 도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이번 주에는 500위안, 즉 대한민국 돈으로 약 10만 원에 해당되는 돈을 가지고 투어를 해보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중국은 아직 물가가 대한민국보다 비싸지 않기 때문에 10만 원이면 요령 있게 관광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여기에 가장 눈에 띈 것은 루이비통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배였는데 무료라고 합니다. 2025년에 올해 개원했다고 하는데 루이비통 트렁크로 터널이 만들어져 있고 스포츠 존뿐만 아니라 트로피 케이스 트렁크, 침대 트렁크, 테이블 트렁크 등 이 트렁크를 실생활과 접목시켜서 명품으로서의 그 지루함을 탈피하도록 노력한 아이디어가 명품다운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곰돌이 커피와 미슐랭 맛집. 그 다음에 핫카페에 가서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 정도 주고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여기에는 곰돌이를 붙여주기 때문에 이 카페가 줄을 서서 미리 사전 예약을 해야 커피를 사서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곰돌이 때문에 이렇게 히트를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도심 속에 있는 정안사라는 큰 절을 방문했는데 도심에 있기 때문에 그 절 재산이 5,400여 원 정도라고 합니다. 입장료는 9,800원이었고 거대한 향로에 동전을 던져서 복을 점쳐보는 곳도 있었습니다. 또한 7년간 미슐랭 인정을 받은 맛집에서 베이징 덕을 살을 발라서 초밥처럼 만들고 그 위에 캐비아까지 얹어주는 음식을 소개했는데 반 마리당 가격이 33,000원으로 그다지 비싸지 않았습니다. 이찬원 씨가 역시 음식을 사랑하는 사람답게 이 맛집에 굉장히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상하이에 영신학원이라는 차 종합 촬영소도 방문하며 상하이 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하와이 톡파원 고와 이찬원의 가족사랑. 마지막 코너는 하와이 톡파원 고였는데 이 코너는 시청자들이 여행을 앞두고 그곳의 정보를 미리 알아서 사전조사해서 알려주는 코너로 아주 의미 있는 코너라고 생각됩니다. 30년 전에 하와이로 신혼여행을 갔었는데 이제는 자녀 둘이 생겨서 내 식구가 하와이로 여행을 가기 위해 이 구석 저 구석 다 살펴서 정보를 제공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벌써 또 부모님 결혼이 내년이 30주년이라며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는데 자녀들이 부모의 결혼 연도를 기억하는 경우가 흔치 않은 만큼 이찬원 씨의 부모님에 대한 사랑은 끝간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와이 톡파원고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정보는 빅 아일랜드 숙소였습니다. 4인 거주 고급 펜션이 수영장이 기가 막혔는데 골프장, 수영장 view는 물론이고 4인 가족이 머무르는데 모두 해서 45만 원으로 저렴한 편이었고 밥까지 해 먹을 수 있는 숙소였습니다. 이 정보는 여행자들에게 굉장히 알토란 같은 정보가 제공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번 주 $\text 톡파원 $$ \text 가 25 $$ \text 가시 는 게스트 김원훈 씨와 효연 씨의 출연 덕분에 시청률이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김원훈 씨와 소녀시대 효연 씨는 동갑이라고 하는데 김원훈 씨가 훨씬 나이가 들어 보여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선사했지요.
특히 김원훈 씨가 군대 갔을 때 소녀시대의 노래가 엄청 인기였다는 에피소드는 세월의 흐름을 느끼게 했습니다. 또한 효연 씨는 전현무 씨를 임채무 씨로 착각했다는 솔직한 고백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김원훈 씨는 최근 $\text 6 $$ \text kids $$ \text on $$ \text 더우 $$ \text 블록 에도 출연하며 $\ 유튜브에서 최고 인기를 누리고 있는 $\ 하트 $$ \text celeb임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롤모델이 유재석 씨라는 점은 겸손과 출연자 배려, 철저한 자기 관리가 성공의 핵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이번 주 $\text 톡파원 $$ \text 25 $$ \text 시에서 소개된 $\ text 3곳의 여행지를 중심으로 그 흥미로운 지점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 text 1 $$ \text 덴마크 $$ \text 코펜하겐 $$ \text F $$ \text logistics $$ \text 센터 우의 감동 \text 11월 $\ text 21 세계 어린이날을 맞아 첫 번째 관광지로 소개된 덴마크 코펜하겐은 여러 의미에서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유니세프 물류센터는 단순한 관광 명소를 넘어 인류애가 실현되는 현장으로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동물원과 $\ text 티볼리 $$ \text 박 $ 코펜하겐 동물원에서는 $\ text 250여 종의 동물 $\ text 4,000여 마리가 보호받고 있으며 특히 사육장을 음양오행에 맞추어 만든 판다와 먹이를 사냥하는 북극곰의 날렵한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테마파크인 티볼리 공원은 무려 $\ text 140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디즈니 회장이 이곳을 모티브로 삼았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놀라움을 더했습니다. 유니세프 물류센터의 로망. 코펜하겐의 유니세프 물류센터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로 차별 없는 구호를 목표로 하는 $\ on $ 산하 구호 기구의 핵심 거점입니다. 여기에 한국인 이준 매니저가 근무하고 있다는 사실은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에게 국제 $\ on $ 기구 활동이라는 새로운 로망을 심어주었습니다. 학습상자의 힘. 이곳에서는 항상 학습상자와 출산 키트 등 약 $\ text 36,000여 개의 물품을 컨테이너에 실어 필요한 곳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 물류센터는 대기업의 어떤 플랫폼보다 더 잘 되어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출연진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평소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은 이찬원 씨 역시 유니세프의 후원 방법 다양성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text EU $ $\backslash sign text 생하이우 $$ \backslash sign text 도어우 $$ \backslash sign text 500 $$ \backslash sign text UN $$ $ backslash sign text 10만 $ backslash sign text 1 로 즐기는 럭셔리 체험. 두 번째 도시는 뉴욕과 견줄 만한 세계적인 대도시 상하이였습니다. 이번 투어는 별표 별표 $\backslash sign text 500 $ 위안 약 $\backslash sign text 10만 원 별표 별표로 하루 관광을 해보는 코너로 비교적 저렴한 물가를 바탕으로 요령 있는 관광이 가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backslash sign text 루이스 $ $ backslash sign text 비탄 $ $ backslash sign text 모티프의 무료 $ backslash sign text 언넥션 $ 상하이에서 가장 눈에 띈 것은 루이비통 트렁크를 모티브로 만들어 $\backslash sign text 2025 년에 오픈했다는 무료 전시 공간이었습니다. 트렁크로 만들어진 터널, 스포츠존, 트로피 케이스 등 일상생활과 명품을 접목시킨 명품다운 아이디어가 속출했습니다. 이는 명품이 단순한 소유를 넘어선 문화 체험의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곰돌이 $\backslash sign text out $ $ backslash sign text 커피 $ $ backslash sign text 히트 $ $ backslash sign text 5,000원 정도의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는 $\backslash sign text 하트 $ $ backslash sign text cafe $ 역시 인기를 끌었는데 그 비결은 바로 커피 위에 곰돌이 모양의 장식을 올려주기 때문이었습니다. 줄을 서서 사전 예약을 해야 커피를 살 수 있을 정도로 큰 히트를 치고 있는 이 현상은 소셜미디어 시대의 감성 마케팅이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 입증했습니다. 도심 속 거대 사찰과 미슐랭 $\backslash sign text 피킹 $ $ backslash sign text 덕 $ 도심 속에 위치한 거대한 사찰 정안사는 그 재산이 $\backslash sign text 5,400억 원에 달한다고 하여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backslash sign text 7년간 미슐랭 인정을 받은 맛집에서 발라낸 오리살을 초밥처럼 만들어 캐비아까지 얹어주는 베이징 덕 $backslash sign text 피킹 $ $ backslash sign text 덕 은 반 마리당 $backslash sign text 33,000 원이라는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개되어 미식가 이찬원 씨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backslash sign text 3 $.
$\sign tour 하와이 $$ \tour $$ \text 톡파원 $$ \text go의 알토란 정보 \text 톡파원 $$ \text go $ 코너에서는 시청자들이 여행 정보를 미리 조사하여 제공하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text 그 30년 전 신혼여행지였던 하와이를 이제 두 자녀와 함께 네 식구가 여행하기 위한 알짜 정보가 소개되었습니다. 이찬원 씨의 가족사랑. 이 코너를 보며 이찬원 씨는 자신의 부모님 결혼 $\text 30주년을 언급하며 자녀가 부모의 결혼 연도를 기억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text big $$ \text island $ 숙소의 가성비 하와이 $\text big $$ \text island 5의 별표 별표 $\text royal $$ \text 코너 $$ \text 리조트는 모든 것을 포함하여 $\text 4인 가족이 머무르는 데 별표 별표 $\text 45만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으로 소개되었습니다. 특히 고급 펜션 형태의 숙소와 별표 별표 수영장 $\text view를 갖춘 골프장 $\text view $ 별표 별표는 여행자들에게 알토란 같은 가성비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이처럼 $\text 톡파원 $$ \text go는 시청자들의 실제적인 여행 계획에 도움을 주는 실용적인 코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text 4 $.
Dollar backslash text reflection dollar, dollar backslash text media, dollar dollar backslash text roll, dollar of dollar backslash text top one.
$$ \text 25 $$ \text o'clock \text 톡파원 $$ \text 25 $$ \text 것이는 단순히 여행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와 문화적 트렌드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국제 협력과 봉사의 가치. 덴마크 유니세프 물류센터를 통해 차별 없는 구호와 인류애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으며 이찬원 씨를 비롯한 출연진들의 깊은 관심은 시청자들에게 사회공헌 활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Social $\text media $$ \text trend $ 반영. 상하이의 곰돌이 커피나 루이비통 전시 공간은 $\text MZ9 $ 세대의 소비 패턴과 소셜미디어에서 $\text 히트하는 콘텐츠의 원리를 분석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정보 공유 플랫폼 $\text 톡파원 $$ \text go $ 코너는 시청자가 능동적으로 정보를 생산하고 공유하는 플랫폼 역할을 하며 프로그램의 실용성과 interactive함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다층적인 콘텐츠 구성 덕분에 $\text가 톡파원 $$ \text가 25 $$ \text가 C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지구촌을 연결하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창으로서 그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톡파원 25시 시청률 상승 요인 분석, 김원훈 효연 게스트 효과와 덴마크, 상하이, 하와이의 숨겨진 이야기, 파트 6 확장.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번 주 톡파원 25시 시청률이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 게스트가 김원훈 씨와 효연, 소녀시대 이었기 때문에 아마 시청률이 많이 올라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김원훈 씨와 효연 양은 동갑이라고 하는데 김원훈 씨가 훨씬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죠. 김원훈 씨가 군대 갔을 때 효연 씨의 소속 그룹인 소녀시대 노래가 군대에서 엄청 인기였다고 합니다. 효연 씨는 전현무 씨를 잘 몰랐다고 합니다. 전현무 씨가 임채무 씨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바쁘고 또 국내 활동보다는 외국 활동을 많이 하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6. 하와이 투어 톡파원고 알토란 같은 여행 정보와 이찬원의 효심. 이번 주 방송의 마지막 코너는 여행을 앞둔 시청자들이 직접 정보를 공유하는 별표 별표 톡파원고 별표 별표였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코너가 아닐 수 없습니다. 30년 전에 하와이로 신혼여행을 갔었는데 이제는 자녀 둘이 생겨 내 식구가 하와이로 여행을 가기 위해 이 구석 저 구석 다 살펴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이었죠. 여기서 이찬원 씨는 벌써 또 부모님 결혼이 이번 올해가 30주년인지 내년인지 언급하며 부모님 결혼기념일을 기억하는 효심을 보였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결혼 연도를 기억하는 경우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이찬원 씨의 부모님에 대한 사랑은 끝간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하와이 톡파원고 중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은 역시 빅 아일랜드 숙소 정보였습니다. 로얄 코바나 리조트와 같은 일반적인 숙소나 식사가 아니라 4인 거주 고급 펜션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숙소는 수영장이 기가 막히고 골프장 view는 물론 수영장까지 모두 갖춘 곳이었습니다. 4인 가족이 머무르는 데 드는 비용이 45만 원이라고 하니 밥까지 해 먹을 수 있는 숙소로는 굉장히 저렴한 정보였습니다. 역시 이 정보는 이 여행자들에게 굉장히 알토란 같은 정보가 제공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7. 방송 외적인 인기 요인, 김원훈의 유퀴즈 출연과 유재석 롤모델. 이번 주 시청률 상승의 배경에는 게스트들의 화제성도 한몫을 했습니다. 김원훈 씨는 최근 별표 별표 핫셀럽이 아니면 나갈 수 없는 유퀴즈 온 더 블록 별표 별표에도 출연을 했다고 하죠. 김원훈 씨는 지금 유튜브 인기가 아마 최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김원훈 씨는 유재석 씨가 또한 롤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유재석 씨가 롤 모델이 아닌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정말 유재석 씨같이 그렇게 겸손하고 출연자를 보살피고 본인 관리가 철저한 사람은 아마 연예계에서 찾아보기 흔치 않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핫한 인물이 톡파원 25시에 출연하면서 평소 프로그램을 시청하지 않던 시청자들까지 유입시키는 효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8. 유니세프 물류센터의 의미, 인류애와 이찬원의 관심. 덴마크 코펜하겐 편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바로 유니세프 물류센터였습니다. 차별 없는 구호를 목표로 하는 세계적인 구호 기구인 유니세프는 교육, 보건, 영양 등 긴급 구호 사업을 합니다. 코펜하겐에 있는 물류센터는 세계 네댓 곳 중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여기에 마침 한국인이 근무하고 있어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국제운 기구에서 활동하는 것이 로망이라는 사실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이준 매니저 역시 일반 직장에 다니다가 인연이 되어 이곳에 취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항상 학습 상자와 출산 키트 등을 만들어 컨테이너로 실어 필요한 곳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는 평소 사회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유니세프 물류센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물류센터의 시스템은 대기업 어떤 플랫폼보다 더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 대단하다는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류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방송은 구호 사업의 중요성과 체계성을 잘 전달해 주었습니다.